방탕 없어요?
바나나.
아, 아니 이거 뭐죠?
파리 파리 파리. 야, 두고
아!
일부러.
와, 지금 와 명명.
이전 이렇게 가면은 아이템 수급이 바나나 해지!
바나나 해지! 자, 그 유명한 바나나 해지인데요.
소이탄 맞을 수도 있고.
물과 루비예요.
자, 근데 동안은 루비예요.
루비
좋아요. 마지막.
지나가요.
자, 칼레이도 싸움.
추가템 파리.
이번 아이템이 파리! 어때 루비?
파리 루비 루비.
근데 루비.
그 다음 아이템 여기 아이템 파리!
자, 이거 방탕 없어요?
바나나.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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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파리.
아!
어우, 파동아.
동아. 와, 정말 마지막까지 알 수 없었던 두 칼레이도 싸움 정말 재밌었네요.
와, 드디어 소중한 1승을 가져왔어요.
<laughs>
그 모양 색깔만 비슷한 게 아니라 바디 카트바디 형태도 비슷해 보여요.
네. 아, fireball 방금.
야, 이거
런민기 재미를 찾아가거든요.
자, 재미를 찾아.
자, 뻔뻔.
자, 여기 이제 동굴 구간 들어가면서 본인이 이거 다 휘절 상상하고 있어요.
자, 앞. 자.
아니 이거 뭐죠?
아!
야, 장풍으로 드래곤의 기세로 날립니다.
이야! <laughs>
아니 이거 모세 기적이 아니라 런민기의 기적인가요?
내 앞을 터라.
자, 그런데 직접 한 명은 처리하고 싶거든요.
자, 지금 그 누구보다 행복을 찾아 떠난 해피캣!
아!
해피캣 뒤찾아요!
런민기가 사자후로 다 날립니다.
거의 용의 숨결이었죠.
그쵸.
예.
아.
냉정하게 런민기 선수가 이번 트랙에 사기했나요? <laughs> 냉정하게.
그냥 뒤쪽에서 압박을 잘 줬다. 예.
야.
근데 천사랑 콤보로 들어가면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에는 조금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요. 점프대부터 시작해서요.
자, 테뉴 아이템 좋아요.
자, 랭보 부스터 루비인데요.
자, 근데 루비의 부스터.
자, 루비 쓰고, 아!
아! 아파요!
이걸 그럼 해피캣 가죠.
자, 이거 해피캣!
바리케이트 지나가요!
근데 막템 쉴드!
자, 쉴드.
아!
그 다음에,
걸렸어요! 옵티멀! 옵티멀 누구죠? 레볼루션 반지였습니다!
다시. 이게 얼마나 치열했냐면 1위로 들어간 카트바디가 지금 사자탈이에요.
야, 진짜 거의 나오지 않는
사자탈이요.
<laughs> 예, 사자탈이 1등을
장면.
야, 진짜
했어요.
야.
막싸움의 막막막싸움이었어요.
네.
결국 2렙 들어오니까 유작이 훨씬 더 좋은 포지션을 가져갑니다.
자, 흐름을 타나요, 유작 베스타.
근데 백이 갑자기 치고 올라옵니다. 백이가 이거 1, 2등을 빨리 건드려줘야 되는데 하리가 막아요.
와.
하리가 막아요.
야, 하리 기가 막히네요. 이거 라인도 일부러!
와, 지금 와 명명을 와 그냥
와.
와, 하리 슈퍼 플레이!
터트려버렸어요.
자, 그래 퀀터 파라곤이 뚫긴 했습니다만, 아, 뒤쪽에 후순위들이 많이 쳐져요.
자, 이러면 원투밖에 아, 다 떨어졌습니다.
와!
유작 베스타의 스피드전은 흔들림이 없나요?
야, 하리 이거는요, 그냥 뒤집어 엎었는데요, 이 판은?
자, 뒤집어 엎었고 헌터가 버텨보곤 있습니다만 의미가 커 보이진 않았던 고정 트랙이 될 것 같습니다. 작업 또한 들어가지 않았고 유작 베스타가 1라운드를 가져갑니다.
하리 선수가 그냥 달리고 있는 시한폭탄 같았어요.
야, 그냥 터트렸죠, 순간.
그쵸.
네, 약간 자폭 아이템을 들고 가면서 거기 팍 터트리는 것처럼 그냥 요즘 잘하네요, 하리.
예.